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사도행전 28장 11절에서 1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석 달 후에 우리가 그 섬에서 겨울을 난 알렉산드리아 배를 타고 떠나니 그 배의 머리 장식은 디오스구로라. 수라구시에 대고 사흘을 있다가 거기서 들러가서 레기온에 이르러 하루를 지낸 후 남풍이 일어나므로 이튿날 보디올에 이르러 거기서 형제들을 만나 그들의 청함을 받아 이레를 함께 머무니라. 그래서 우리는 이와 같이 로마로 가니라. 그곳 형제들이 우리 소식을 듣고 압비오 광장과 트레이스 타베르네까지 맞으러 오니 바울이 그들을 보고 하나님께 감사하고 담대한 마음을 얻으니라. 우리가 로마에 들어가니 바울에게는 자기를 지키는 한 군인과 함께 따로 있게 허락하더라. 아멘. 오늘 하루를 허락해 주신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 올려드립니다. 바울 일행은 3개월 동안이나 멜리데 섬에서 아주 극진한 대접을 받으며 잘 지냈습니다. 그리고 나서 그곳 항구에서 겨울을 난 이집트 선박이 이제 이탈리아로 떠날 준비가 되어서 바울 일행도 그 배에 이제 올라타게 되는데, 그 배의 머리 장식을 보니 디오스구로라는 그 어떤 장식이 매달려 있었습니다. 디오스구로는 그리스 신화에 나오는 이제 제우스와 또 레다 사이에서 태어난 쌍둥이 이제 신을 나타내는데 카스토르와 폴룩스를 이제 말한다고 합니다. 이 쌍둥이 신은요, 선원들을 지키는 그 수호신으로 숭배되어져 왔다고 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쌍둥이 별자리의 또 주인공이기도 하죠. 당시 로마 선적들 대부분은요, 이 디오스구로를 뱃머리에 부착하고 이제 바닷길을 이제 운행했다고 합니다. 수라구사에서 사흘을 머물고 그리고 레기온에서 하루를 지낸 후에 보디올에 이르렀는데 그곳에서는 그리스도인 형제들과 만나서 교제를 하며 일주일이란 그 시간을 보내게 됩니다. 그리고 그 후에 결국 이제 로마로 떠나게 되는데 로마에서도 이제 바울의 동료들이, 아니 바울이 온다는 소식을 이제 그 바울의 동료들이 들었어요. 그 소문을 듣고 나서 바울 일행을 맞이할 준비를 합니다. 그래서 그들 중 몇몇은 압비오 광장과 트레이스 타베르네까지 이제 나와서 바울 일행을 이제 맞이하였다고 하는데, 바울은 그의 형제들이 자신을 맞이하기 위해서 나온 그 모습을 보고 감격스러워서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을 올려드립니다. 그리고 로마에 도착을 해서 바울을 이제 지키는 병사와 함께 이제 개인 숙소 생활을 할 수 있도록 허락을 해주었다고 하는데, 바울은 그 형제들의 모습을 통해서 정말 더욱더 믿음이 굳건해졌다라고 합니다.
오늘 본문에서 드디어 이제 바울이 로마 땅을 밟습니다. 로마에 머물러 있던 그리스도인들은 바울을 맞이하기 위해 한 걸음에 달려왔는데 그런 모습을 보고 바울도 너무나 기뻤고 무엇보다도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을 올려드렸다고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주변을 보면 참 신기하게도요, 문화나 풍습, 이런 전통들에 의해서 당연시 여겨지면 우리의 삶에 매우 밀접하게 들어와 있는 부분들이 있어요. 쉽게 예를 들면 추석이나 설 같은 명절에 우리 한국인들은 대부분 조상들에게 제사를 드리잖아요. 근데 그리스도인들은 추도 예배라는 것을 드려요. 만들어서. 근데 이것은 성경 어디에도 없어요. 추도 예배라는 것은. 우리 인간들이, 특히 이제 한국인들이 만들어낸 하나의 전통이 당연시 되게 지금까지도 이어져 오고 있다라는 거예요. 바울은요, 로마로 향하는 뱃머리에 달려있는 디오스구로 장식을 보면서 어떠한 생각을 했을까요? 살짝 비웃으면서 그냥 넘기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은요, 하나님 외에 다른 그 어떠한 것에도 우리의 마음을 빼앗겨서는 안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과 벗어난 삶은요, 절대로 살아가서는 안 됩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은요, 모든 상황 속에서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을 드리며 살아가야 하는 하나님의 자녀들임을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내가 속한 모든 곳에서 또 모든 시간 시간마다 하나님 외의 것들을 내 삶에서 비웃음과 함께 밀어내시고 오직 하나님만을 찬양하는 하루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샬롬.